화물을 사랑하시고 화물업에 종사하고 계신 여러분들 존경합니다. 송이종합물류의 이정우 과장입니다. 오늘의 송쓸잡! 아닙니다. 오늘은 송잡스로 돌아온 이정우 과장입니다. 오늘의 송잡스는 이건 말해도 되려나? 오늘은 좋은 일자리를 하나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급하니까 바로 보시죠. 이 물건은 3.5톤 광폭 리프트 윙바디 차량으로 투입되어 자동차 전자부품을 납품하는 일입니다. 대기업 현대자동차에 속해 있는 현대모비스의 차량 전자부품을 납품하는 일이고요. 1일 1회전에 주 5일 근무이며 고정노선입니다. 차량을 신청하여서 그 투입될 때까지 뭐 기다릴 필요가 없고, 저희 회사에서 준비한 20년식 올뉴마이티 3.5톤 광폭 리프트 윙바디 차량으로 바로 투입하시면 됩니다. 운행 구간은 군산에서 아산으로 이동하는 것이고요. 근무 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입니다. 군산에서 물건을 싣고 아산에서 하차가 끝나면 다시 군산으로 내려가셔서 빈 박스를 내려주고 바로 퇴근하실 수 있는 일자리입니다. 그렇다면 궁금한 거, 물건의 무게는 어떻게 돼? 너무 가볍습니다. 차량에 들어가는 전자제품이기 때문에 가볍다고 볼 수 있죠. 휴무일은 토요일, 일요일, 국경일, 명절, 또 현대자동차에서 주는 학예휴가까지 현대자동차 일정에 맞게 쉽니다. 여기서 가장 궁금한 게 있죠. 뭐야, 그러면 도대체 이거 얼마 주는데? 월 600만원, 그것도 월대로 드립니다. 여기서 월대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한 달에 일하는 건 주 5일 근무니까 20일 정도 일하는 건데, 현대자동차에서 만약에 파업을 해서 10일 정도를 쉬면 저희가 일할 날은 10일밖에 안 되는 거겠죠? 근데 10일만 일하면 뭐야, 월급이 줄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아닙니다. 600만원 고정입니다. 여기에 유가보조금까지 추가가 된다면 수입이 플러스가 되겠죠? 이 자리는 군산이나 전주 쪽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투입하시면 아주 좋은 일자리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건 정말 비밀인데요. 벌써 사무실로 면접 문의가 너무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니 빨리 서두르셔서 이 좋은 자리, 좋은 분이 투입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송이종합물류는 직영기사님들도 항상 모집 중이니 많은 문의 전화 부탁드립니다. 이상 송잡스의 이정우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